안녕하세요. 용감한 부부입니다. 이번 상품은 국내 생산하는 여름 스판 골프바지입니다. 색상은 블랙, 화이트, 베이지 세가지 컬러로 사이즈는 M, large, Xlarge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혼용률은 폴리 96 스판덱스 4%로 스판기가 상당히 좋은 골프바지입니다. 주요 특징은 바지 뒤쪽에 골프볼을 넣기 위한 볼 보관 포켓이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우선 허리를 보시면 허리벨트를 할 수 있는 벨트고리로 구성되어 있고, 이것만으로는 불편하기 때문에 뒷면에는 밴드를 넣어서 좀 더 편하게 활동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기본 주머니는 이 정도의 깊이로 충분한 깊이감이 있고, 버튼과 지퍼로 구성되어 있고 안쪽에는 별도로 허리 조임끈이 들어있어 꼼꼼하게 신경 쓴 것을 보여줍니다. 스판기는 상당히 짱짱해서 활동하기에 편안합니다. 이제 뒷면을 보게 되면 아까 전해드린 대로 밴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넉넉한 느낌입니다. 뒤쪽에는 주머니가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있고 볼을 넣기 위한 포켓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입구는 조금 더 좁게 되어서 빠져나가거나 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볼을 넣었을 경우에 서너 개 정도 들어가는 심플한 느낌의 볼보관 포켓입니다. 국내 생산하는 볼 포켓 골프바지였습니다. 항상 행복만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